안녕하십니까. 정우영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훈기입니다. 경기 전에 양팀 선수들을 만나봤.
특별한 명승부를 민훈기 해설위원과 던집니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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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수 없습니다.
정말 제대로 걸렸습니다. 엄청난 비거리네요.
석에 라이언킹 이승엽 선수가 등장합니다.
대한민국
김현욱 선수가 나옵니다. 2구 던집니다. 좋은 공 3구째 4구 여기까지 바람이 느껴집니다. 삼진 아웃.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이 선수 오늘 좋은 공 맥없는 수제 삼진입니다. 삼진.
타자가 타이밍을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제 3구 1, 2간 강타. 내야를 이렇게 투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 투수 초구 던집니다. 습니다. 투런 홈런입니다.
정말 제대로 걸렸습니다.
스코어는 0대3. 양팀 이제 공수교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투수 교체 사인이 나왔습니다. 공을 뿌립니다.
않을 거예요.
타구는 담장 밖으로 다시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롯데자이언츠의 폭발력이 여기서 나오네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타자의 타이밍이
파울입니다. 좋은 공. 타자가 2사. 타석에 타자 멀리 높게 떠갑니다. 홈런 한 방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합니다. 투아웃. 타석에 4구째 담장 밖으로 밖으로 밖으로.
제대로 걸렸습니다. 엄청난 비거리인데요.
타석에 타자가 등 2구 던집니다. 모든 야수를 정지 정지. 타구 담장 밖으로 넘어갑니다. 이제 경기는 7회 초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타자 바라만 봅니다. 삼진.
타자가
2구 멀리 날아갑니다. 이정후 천천히 이동하며 스코어는 4대3. 투수가 마운드를 향해 올라옵니다. 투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좌중간 가르
기가 막힙니다.
포도대장 2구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타구의 질도 좋았지만 코스가 기가 막힙니다.
팀의 점수차가 늘어나 주자 2루 타석에 외야를 향해 멀리 날아가고 있습니다. 수비수가 여유있게 잡아냅니다.
좋은 수비를 보여줍니다.
2번 타자 2구째 쳤습니다. 높이 뜬 타구 아웃입니다.
잘 잡아줬습니다.
세이프! 팀의 점수차가 늘어납니다. 3. 이제 경기는 8회 초로 이어드릴 기수 선수가 투수 초구 던집니다.
안녕하세요.
타구 쭉쭉 날아갑니다. 안타를 쳐냅니다.
타구
타석에 타자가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밟아놨습니다. 쭉쭉 뻗어가는 타구 그대로 담장! 공을 담장 밖.
네요.
투수 공을 뿌립니다. 쳤습니다. 투수 잡아서 빠른 처리로 아웃. 3구 우중간 우익수가 정면에서 잡아냅니다. 양팀 공수교대 진행합니다. 무쇠팔 최도원 선수가 나옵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최고의 최고의 최고의.
쳤습니다. 쳤습니다. 혼자서 해결합니다.
와, 여기서 홈런이 나오네요.
양팀 공수교대 진행합니다. 오승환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옵니다. 2구 던집니다. 좌중간 높이 떠갑니다. 중견수 잡아냅니다.
쉽게 처리하죠.
대도 저 4구째 큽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넘어갑니다. 공을 펜스 밖으로 넘겨 뿌립니다.
와,
스트라이크 뿌립니다. 좋은 공 타자가 완벽하게 속았습니다. 3
가 있었죠.
스트라이크. 타자 꼼짝도 못합니다. 루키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였습니다. 결국 승리를 챙기면서 향후.